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합기도총협회 신임협회장 허정호입니다. 올해는 합기도가 전국체전 정식 종목이 되는 첫 해입니다. 또한 경찰공무원 무도축제에 합기도 종목이 승인되어 경찰청장기 대회를 개최하는 첫 해이기도 합니다. 신임 회장으로서 참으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. 전 정달순 협회장님과 최영훈 사무처장님, 그리고 사무처 직원들과 전국 동호인이 최선을 다해 얻어낸 기회인 만큼 전국체전을 넘어 세계적인 스포츠 종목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현대 합기도 칠십칠 년 역사상 이천이십오 년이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. 합기도를 향한 합기도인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대한민국 합기도 총협회가 되겠습니다. 많은 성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